이게 뭐야? 여긴 어디야? 어? 야, 뭐 보석이 낙인데? 오, 정말 그러네. 우리가 도와줄까? 쟤 너무 많이 피곤했나봐. 시벌. 이 새끼구들이 뭐 하는 데인데? 구독 알림 잊지마. 으이씨, 병원에 가서 그래. 나 고전 아니야. 당신이 좋더라. 수술을 잘 됐죠. 안 돼. 여기가 어디지? 정신이 좀 들어. 수술은 잘 됐다. 수술? 무슨 수술? 머리는 잘 있는데. 무슨 내가 가면 연이 안 돼. 그렇게 허기워기는 머리가 날아가 버렸답니다.